오늘 시월 십일일, 자, 어업일수 이십육 일 차고요. 지금 아홉 시, 시간은 아홉 시 지금 삼십 분, 예, 아홉 시 삼십 분 정도 됐고요. 물때는 지금 들물입니다. 들물이 시작했고요. 보시면 물이 많이 찼습니다. 내항에도. 바람도 많이 불고, 음, 노을도 심하고, 근데 어제 저녁에 좀 늦게 들어와, 늦게 들어오고 그 시간대까지 계속 너울을 맞으면서 너무 힘들어 가지고, 이 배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육지에 나가서 땅을 밟, 밟거나 그러면은 이 땅 멀미가 와요. 땅이 이렇게 막 빙글빙글 돌고, 어제는 너무 힘들었습니다, 진짜. 오늘 이십육 일차 바람이 많이 불고 너울도 세지만 늘 그렇듯이 어업일수를 채우기 위해서 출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